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트럼프가 중국 제외한 상호관세 전격 90일 유예안을 내놨습니다. 예상대로 가고 있죠. 4월 중순 말 되면 다시 미국 증시가 반등할 가능성 굉장히 높고, 가상화폐 시장도 완전히 개박살이 났지만 역시 반등할 가능성 아주 높아요. 트럼프의 머릿속에는 앞으로 이 미국 증시와 이 달러 그리고 가상화폐에 대한 이 마스터 플랜이 분명하게 딱 바뀌었기 때문에 일단 한 놈만 팬다. 중국에 대한 적극적 공세를, 그 고삐를 절대 늦추지 않을 겁니다. 지금 104% 관세를 때렸다가 어젯밤에 다시 21% 더 올렸습니다. 125% 때렸어. 와, 이러면 거의 중국이 실신할 정도인데, 이거 미국과 중국과의 어떤 무역전쟁 치킨 게임으로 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죠. 치킨 게임 이 충돌할 지점에 가서 아예 핸들을 딱 뽑아버리고 그냥 그대로 직진하겠다라는 그냥 무대포 정신인데, 결국 미국, 중국 끝까지 가보겠다. 이 레이싱이 어떤 결과를 낳게 될 것인지. 90일 후에는 일단 숨고르기인데 중국을 향한 공세는 그 고삐를 절대 늦추지 않고 있는 것을 고스란히 볼 수가 있겠죠. 중국에만 집중적 공세를 이어가겠다는 그런 뜻을 고스란히 나타내고 있는데, 미국으로서는 실질적으로 자신감이 있는 거죠. 대중 수출 비율이 12%, 그리고 중국 입장에서는 대미 수출이 20%가 넘어가요. 그러니까 수출량 파이에 있어서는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줄여왔고 중국은 미국에 대해서 계속 늘려왔죠. 그러니까 결국 이 치킨 게임의 승자는 미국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런 어떤 전망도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125% 관세를 때려 맞는다는 건 거의 본전도 못 건지는 어떤 수출 수익률이 될 수가 있겠다라는 어떤 전망이 나올 수가 있는데, 이 영향으로 지금 코스피 시장은 오늘 6% 급등했다가 다시 5% 살짝 깔아앉았습니다. 매수 사이드카 발동을 할 정도로 좀 껑충 뛰고 있는데, 이게 또 한국의 자본시장이 좀 미덥지 못한 게, 지금 같은 라인에 있는 이 일본 니케이 지수는 9% 정도 올랐고요. 그리고 대만의 자취안 지수 역시도 9% 가까이 올랐습니다. 근데 한국은 지금 5% 정도 살짝 오름세를 타고 있어서, 이런 호재도 제대로 떠안지 못하고 있겠구나라는 어떤 생각도 들 정도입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코스피 지수가 단기간 안에 급등해서 이전처럼 뭐 확실한 어떤 궤적을 과연 확보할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도 좀 들고요. 이런 호재, 그러니까 나스닥이 어젯밤 뭐 많이 오른 종목은 53%까지 뛰어오른 종목도 있을 정도로 엄청나게 지금 오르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런 호재를 전면적으로 좀 부둥켜 안고 같이 가야 되는데, 코스피 시장, 그러니까 자본시장 자체가 지금 원화 가치, 환율 부분의 불안정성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외국 자본이 계속적으로 빠져나간다는 얘기죠. 바이패스, 살짝 랜딩 기어 내리고 한국 자본시장에 착륙했다가 다시 이륙해버리는 그런 썰물 밀물 장세가 계속 지속이 되고 있다는 얘기죠. 좀 지켜봐야 될 대목이고요. 금값도 역시 뭐 동시에 반등했습니다. 야, 투항이라는 말이 정말 어울릴 정도로 이 말 한마디에 따라서 이렇게 주식시장과 또 금시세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보면 미국 대통령 자리는 뭐 결국 절대 지존의 자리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근데 트럼프가 이렇게 90일 유예를 때린 이유, 사람들이 약간 겁먹어서래. 근데 이 얘기는 조금 이게 설득력이 없죠. 그만큼 이 트럼프도 셀프 리스크, 계속적으로 보호무역 관세 이 드라이브를 걸다가는 자기 어떤 지지기반 러스트벨트의 이 노동자들이 트럼프의 지지를 했던 것은 바로 물가 좀 잡아주라. 그리고 좀 근본적으로 생활 형편이 좀 나아져야 되겠는데 갈수록 지금 인플레에 가깝게 물가, 고물가로 때려 누르고 있고, 주식시장 가뜩이나 뭐 미국 중산층 이상이 뭐 주식에 때려 넣은 돈이 거의 65% 이상인데 이렇게 뭐 반토막 날 정도로 날아가고 있으니까 트럼프도 위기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고, 심지어 뭐 일론 머스크도 뭐 치고받고 있죠. 거의 뭐 미국의 이 백악관 경제통이라고 할 수가 있는 피터 나바로, 이 양반이 이 강경 보호무역 이 정책을 트럼프에게 아주 강력하게 제안을 한 사람인데, 머스크 입장에서는 뭐 천조가 날아가 버렸으니까 테슬라 주식이, 그러니까 뭐 그냥 눈알 튀어나오는 거죠. 그러면서 나바로한테 뭐 거의 뭐 벽돌이다 라는 어떤 <laughs> 엄청난 말을 쏟아냈고, 나바로는 이름 그대로 나 바로 그냥 뭐 <laughs> 응대를 했는데 테슬라는 그냥 뭐 자동차 단순하게 찍어내는 제조업체에 불과하다. 그런 어떤 서로 설전을 주고 받았습니다. 이런 어떤 미묘한 흐름 속에서 뭐 더 이상 억지로 억지로 관세 부분을 무리하게 계속적으로 끌고 갔다가는 뭐 자체 분열 양상뿐만 아니라 미국 자체 이 경제까지도 지금 흔들흔들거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관계로 뭐 이런 식으로 유예 정책안을 내놨는데, 일단 뭐 관세 정책은 미란 보고서에서도 나오듯이 확실히 이 보호무역 관세는 미국의 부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안이었죠. 35조 원, 그러니까 거의 5경 가까운 이 부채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어. 미국이 늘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제조업을 통해서 수출하는 국가가 아니라 기축통화국으로서 달러 찍어내가지고 국채 파는 나라예요. 국채를 수출하는 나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통화장사한 겁니다. 통화장사. 근데 이렇다 보니까 뭐 제조업, 뭐 미국 자체 제조업은 뭐 개박살이 났고 수입품, 저가의 수입품이 뭐 밀물듯이 물밀듯이 들어오니까 감당이 안 되는 거죠. 무역 적자가 계속해서 빵꾸가 날 수밖에 없는 거고. 2025년 부채 상환 비용이 국방비, 미국 국방비가 한 1200조 정도 되는데 이 국채 이자만 12조 4천억 달러, 그러니까 1개경 정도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 배보다 배꼽이 훨씬 큰 거지. 이 부채 문제를 감당을 못한 거고, 미국 인구가 3억 5천 정도 되는데 지금 1인당 5천만 원씩 빚을 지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그런 사실이죠. 그러니까 스테판 미란이라는 이 경제자문위원이 논문을 40쪽짜리를 딱 써가지고 우리 어차피 국채 팔아서 수출하는 나라였으니까 100년짜리 국채 그냥 강제적으로 매입할 수 있도록 압력을 넣어라. 그래가지고 나중에 100년 뒤에 돌려주는 이자는 빵원 한 푼도 없어. <laughs> 이런 식으로 그냥 뭐 거의 그냥 떠다 밀다시피 국채를 팔 것을 주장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100년짜리 무이자 국채 누가 사겠어? 이자가 한 푼도 없는데. 근데 미국은 안보 우산과 관세라는 채찍으로 충분히 이 문을 열 수 있다는 얘기죠. 방위비를 더 분담하라는 그런 이 수준을 더 뛰어넘는 거예요. 미국이 안보를 책임져 주니까 니들 100년짜리 무이자 국채 사. 이런 식으로 이 관세를 또 이 조정해서 낮춰주는 협상 조건으로 국채 무조건 떠밀고 가는 그런 어떤 탱크와 같은 정책을 지금 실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 이면에 단적으로 영주권 72억짜리 준다고 그러잖아. 아니, 트럼프가 자기 얼굴이 명확하게 딱 박혀있는 이 골드카드 딱 제시하면서 이거 72억짜리야. 이거 살 수 있는 사람은 영주권 줄게. 그러니까 그 정도로 미국이 뭔가를 찍어내는 그 자체가 하나의 가치 창출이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뭐 본자의 나라라고 볼 수가 있죠. 기축통화, 또 미국이 하는 모든 정책들이 뭐 세계 경제를 좌우하고 있으니까 뭐 이런 어떤 의미 때문에 지금 뭐 90일 유예안, 뭐 나스닥 시장 거의 뭐 날아오르게 만들었고요. 다우, 나스닥, S&P 500. 나스닥이 뭐 12% 정도 껑충 뛰었네요. 이렇게 주식시장이 거의 뭐 롤러코스터를 방불케 할 정도로 뭐 급락했다가 급등했다가 정신이 없는데, Magnificent Seven 뭐 대체적으로 9% 이상 오른 추세. 테슬라가 22% 찍었습니다. 역시 뭐 계속적으로 반목하는 어떤 이 공격성 발언을 이어간 머스크, 가장 수혜를 지금 입고 있는 거고, 이렇게 중국은 104% 기존에 이 관세였는데 어제 21% 더 올렸습니다. 올려쳤습니다. 그래서 125% 중국이 때려 맞게 됐어요. 그러자 또 중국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추가 관세 84%를 또 맞불을 놓게 됐는데, 이렇게 되면 지금 상당히 이 미중 무역 갈등은 한국 경제 시장에 있어서 굉장한 어떤 어려움을 줄 가능성이 높아요. 특별히 환율 불안정성, 환율 부분에 있어서 중국 위안화가 계속적으로 평가절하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보호무역 장벽 때문에 수출할 길이 막힐 수밖에 없어서 자국 통화 가치를 좀 낮춰서 수출의 판로를 더 열어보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전방위 이 보복, 서로 간에 치고받는 어떤 이 양상들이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면서 끝까지 싸운다라는 이 트럼프의 이 일념에 대해서 중국은 나름대로의 어떤 위안화 절하에 나설 수밖에 없는 거고, 트럼프는 또 이 달러 조작한다, 그래서 환율 조작국이라는 또 오명을 또 뒤집어 씌울 수밖에 없는 거고, 이게 서로 그냥 끝도 없이 그냥 카운터펀치를 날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에 가서는 중국이 어떤 스탠스를 취할 것인가, 협상 테이블에 나올 것인가 말 것인가라는 그런 어떤 궁금증이 유발될 수밖에 없겠고요. 중국 외교부도 소환하지 않았습니까? 38년 전 같은 공화당 대통령이었고, 고율 관세는 시장 붕괴, 기업 파산, 산업 마비와 함께 수백만 명의 실업을 파생시킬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한 레이건의 그 말로 오히려 트럼프를 저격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앞으로 계속적으로 위안화 조절을 통해서 중국은 미국의 환율 전쟁 그리고 무역 전쟁에 본격 나설 것으로 보이고요. 인민은행이 기본 마지노선, 심리적 마지노선으로 여겼던 달러당 7.2위안 역시도 기록이 깨질 것 분명해 보입니다. 지금 환율 역시도 1430원까지 내려가는 관세 유예 정책으로 그런 어떤 모습을 보였지만 다시 60원까지 치솟고 있죠. 이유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중국 위안화의 프록시 통화입니다. 그대로 그림자 궤적으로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원화 가치의 운명이에요. 이렇게 원화 가치가 계속적으로 하락할 수밖에 없는 거는 의도적으로 중국이 미국의 이 무역 분쟁을 피하기 위해서 위안화 평가절하를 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꺾일 수밖에 없는 거고, 이 환율 불안정성은 결국에 가서는 동조화 현상으로 나타난다. 위안화가 절하되면 미국 증시가 회복돼도 원화 가치도 좀 환율 부분에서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돼야 되는데 폭락할 가능성도 더 있어요. 결국 중국과 미국의 강대강 대결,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고 이 중국 경기 침체와 국면과 연결되어 있는 악재가 계속해서 지뢰처럼 깔려 있기 때문에 이거 빠져나갈 구멍이 도저히 보이지 않는 한국 경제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뭐 내놓은 이 호재도 못 떠안고 중국 악재만 지금 부둥켜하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뭐 어제만 하더라도 장중 뭐 1480원, 1500원 뚫린다라고 그런 어떤 공포심이가 뭐 쫙 확산이 됐었죠. 근데 90일 관세 유예가 나오면 좀 1400원 아래로 좀 떨어져 줘야 되는데 뭐 웬걸 1460원까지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결국에 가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중국과의 어떤 이 위안화 가치의 어떤 관계, 결착점, 이게 상당 부분 환율 불안정성의 또 하나의 변수가 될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지금 이금융권 지금 난리 나지 않았습니까? 지금 보험회사가 파산 직전에 있습니다. MG를 인수할 뭐 다른 대체제가 없어. 테러가 없습니다. 뭐 적기 시정 조치가 2018년에 나왔었는데 이제 드디어 2025년 4월에 파산 혹은 5개 손보사 계약 이전을 검토하고 있는데 다 손절치고 있어요. 여기 가입한 사람이 124만 명에 달합니다. 그리고 보험회사가 가계대출로 내놓은 그 대출액이 무려 135조나 돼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 보험회사가 파산이 돼버리면 124만 명 날아가는 거고 135조 원도 위태위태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결국에 MG 손해보험 계약자의 동의 없이 금융위가 정한 보험사로 계약 이전을 강제적으로 해버리는 뭐 금융산업 구조개선법에 따라서 뭐 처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고 하는데, 고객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조마조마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뭐 이런 환율 불안정성과 더불어서 금리와 맞물린 이금융권의 어떤 부실들이 결국 부동산 시장을 직격할 수밖에 없다. 뭐 일각에선 부동산 시장이 이제 증시가 다시 살아나기 시작하니까 반등하겠네, <laughs> 또 이런 빨대를 꽂고 있는데, 관세 90일 유예 시간 동안 미중 무역의 갈등이 더 첨예화 된다는 얘기예요. 이 골이 깊어지면 이게 미국과의 어떤 직렬 연결뿐만 아니라 중국과의 어떤 함수 관계도 생각해야 된다는 얘기죠. 결국 중국의 어떤 경기 침체가 급속도로 찾아오고 인위적으로 환율을 계속적으로 조작을 하게 되면, 조정을 하게 되면 한국의 어떤 경제뿐만 아니라 이 원화 가치 자체도 완전히 그냥 개떡 실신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예요. 결국 한국 아파트 시장은 중국 통화가치 경제 악화로 더 흔들릴 가능성이 아주 높다. 결국 미중 무역의 갈등은 한 놈만 팬다라는 어떤 트럼프의 스탠스가 별로 안 변할 것 같고요. 아마도 아파트 시장은 가장 큰 가격 변동폭이 찾아올 가능성 아주 높겠습니다. 지금 아파트 거래량 보십시오. 뭐 4월달 거의 뭐 수직 낙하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경기권 아파트 고양시, 의왕시, 부천시, 성남시, 평택시 쭉쭉 들여다보면 뭐 4억 이상 떨어져 나가고 있고, 인천 역시도 송도를 중심으로 해서 힐스테이트, 더샵, 뭐 이편한 세상 3억 이상 지금 하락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수도권 아파트 값이 흔들흔들거린다는 건 결국에 이게 가격 포위 현상으로 강남발 하락이 아니라 수도권발 하락이 거의 뭐 전방위적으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강남권 아파트도 안심할 수 없다는 얘기죠. 한국도 이제 아파트를 가장 위험한 자산으로 사람들이 인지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주거 안정을 위한 방법이지 이게 더 이상 금과 같은 안전자산이 아니다. 탈피하기 시작했다는 얘기고, 집값은 정말 드라마틱하게 빠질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도 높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뭐 상가 뭐 상황도 6억에 샀는데 6천만 원 됐다고 그러잖아. 그럼 완전히 깡통 상가 아닙니까? 유령 상가. 근데 뭐 줍줍 시장에서는 6억에 샀는데 16억이 됐어. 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서로서로 뭐 그냥 줍줍 한번 잡아보려고 한 세대 두 세대밖에 분양을 하지 않는데 뭐 200만, 300만, 뭐 수십만의 사람들이, 수백만의 사람들이 몰릴 수밖에 없는 거죠. 흑석자이가 뭐 59제곱 6억에 그리고 84제곱 9억에 나온다는 그런 소문이 지금 파다한데 4월 달에 이미 이게 통과가 돼서 청약 호매만 딱 뜨면 되는데 아직 지금 나오지 않고 있어서 조금 답답한 면이 있죠. 좀 기다려 보시고요. 아무튼 6억짜리가 16억, 그리고 전월세가 거의 뭐 6억 정도 되기 때문에 뭐 분양가는 충분히 전세보증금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이 무순위에 사람들이 관심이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제 뭐 6억짜리가 6천만 원 되는데 6억짜리가 16억 되는 걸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무조건 지금 상황에선 초기 비용 줄이시라. 과도한 대출은 골로 갈 수가 있습니다. 정말 패가망신할 수가 있어요. 관세 유예가 무역 분쟁 끝난 게 아닙니다. 여전히 중국과 한국과의 어떤 함수관계, 경제적 함수관계, 환율적 함수관계가 있기 때문에 더 첨예해야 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한국 부동산 시장은 중국 영향으로 호재는, 미국의 호재는 비껴갈 수 있고 악재는 떠안을 수 있는 가장 극적인 가격 대조정의 모습을 보여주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트럼프의 이 90일 관세 유예로 나스닥이 뭐 거의 뭐 로켓 추진기를 다는 것처럼 뭐 수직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코스피 역시도 영향을 받고 있고요. 이렇게 자본시장이 조금 호재로 바뀜에도 불구하고 한국 자본시장과 자산시장, 특별히 아파트 시장이 더욱더 우려스러운 건 미중 무역 갈등에서 중국의 영향을 무시할 수 없는 한국의 자본시장과 자산시장이기 때문에 결국에 가서는 아파트 시장이 기승전 대붕괴로 이어질 수도 있는 엄청난 지금 위기 상황에 놓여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조심조심 접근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